안녕하세요. 빌라톡톡의 장동혁 팀장입니다. 여러분의 내 집 마련을 위한 정직한 이정표가 되겠습니다. 오늘은 경기 광주 퇴촌의 도수리에 나와 있는데요. 이 현장 일, 이 차 분양이 성황리에 완료하고 삼 차 분양을 한 현장입니다. 건물도 굉장히 잘 지었고요. 실내 인테리어나 옵션도 굉장히 좋은 현장입니다. 하남 미사지구 스타필드까지는 자차 이십 분이면 이동이 가능하겠고, 하남과 강동으로 이동이 용이한 경기 광주 퇴촌에 위치한 현장입니다. 퇴촌에서 양지역으로 가는 지 삼천팔백 번 급행버스가 개통돼서 강남권 진입도 편하겠습니다. 퇴촌 시내와 굉장히 인접해 있는데요. 마트, 병원, 은행 등 다양한 편의시설이 도보 오 분권에 있고요. 도수초등학교와 광수중학교가 도보 십 분이면 이동이 가능해 자녀들하고도 거주하기 좋은 빌라 단지입니다. 시내와 굉장히 인접해 있는 현장이라 살기가 아주 좋은 현장이고요. 주변에 자연 녹지와 시냇물도 흐르고 있어서 자연 친화적인 현장입니다. 빌라 내용은 더보기 설명란 참고하시고요. 더 궁금하신 내용이나 투어 예정은 유선문의 부탁드릴게요. 전화 주실 때 매물번호 알려주시면 상담 진행이 빠르니까 기억해 주시고요. 항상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경기 광주 퇴촌에 일, 이 차 분양을 성황리에 분양 완료하고 삼 차로 지어진 현장입니다. 세 개 동으로 아주 잘 지어진 현장입니다. 건물 앞쪽으로는 전체로 산이 둘러싸여져 있는 아주 고즈넉한 현장이고요. 가운데 시냇물도 흘러서 힐링하기도 좋은 현장입니다. 주차는 필로티 구조로도 주차 공간 넉넉하게 확보가 되어 있고, 건물 외부로도 주차 공간 확보되어 있어서 주차 걱정은 따로 안 하셔도 되겠네요. 안으로 들어가면 이쪽으로도 방범용 씨씨티비 모니터가 설치될 예정입니다. 아직 완공 전이라 어수선한 점 좀 이해해 주시고요. 엘리베이터는 계단용 없이 탑승할 수 있어서 고층까지 오르고 내리기 편하겠습니다. 세대 현관입니다. 정면으로 풋통에 포함된 화이트우드 신발장이 깔끔하게 세칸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좌측으로도 신발장이 있는데요. 우산장으로 사용하시기 좋은 신발장의 모습입니다. 현관 우측으로는 거울이 설치되어 있어서 외출 시 용모 체크하기 좋겠고, 우측 벽면에 일괄소등 스위치 설치되어 있습니다. 중문은 화이트 프레임에 투명유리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설치되어 있고, 안으로 들어가서 전체적인 구조 안내해 드릴게요. 입구 좌측으로 공용욕실이 있고 주방, 좌측 앞쪽으로는 중간방이 있는 구조고요. 우측 앞쪽으로 안방과 거실, 현관 우측에 또 다른 중간방이 있습니다. 먼저 이 중간방부터 안내해 드릴게요.
핑크톤의 실크벽지 마감으로 굉장히 화사해 보이는 중간방인데요. 방 사이즈가 굉장히 넓습니다. 통창 위쪽으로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이 매립되어 있어서 여름에 중간방 생활하기 좋겠습니다. 방 사이즈가 굉장히 넓어서 성인 자녀가 생활하셔도 좋겠고요. 이 한쪽 벽면으로 붙박이장을 설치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 현장은 각 방마다 온도 조절기가 설치되어 있어서 개별로 온도 조절하기 아주 좋겠습니다. 이 현관 좌측에 있는 공용 욕실 안내해 드릴게요. 고급스러운 그레이톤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 바닥은 non-slip 타일에 줄눈 시공도 되어 있습니다. 단차 시공도 되어 있고요. 양변기와 세면대, 위쪽으로 젠다이와 함께 거울형 수납장이 크게 설치되어 있고 간접등도 설치되어 있네요. 안쪽으로는 우측에 코너 선반과 함께 좌측으로는 수납 강화형 샤워기와 레인 샤워기가 깔끔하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제 거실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굉장히 넓은 사이즈의 거실입니다. 천장에 메인등과 여러 개의 매립등, 간접등이 시공되어 있고 바닥은 강마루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소파 자리 육 인용 이상 카우치 소파를 놓으셔도 공간이 여유로워 보이고요. 발코니 통창은 케이씨씨 제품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아트 월은 고급스러운 그레이톤에 폴리싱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 우측 벽면에 난방 온도 조절기와 각종 스위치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월 패드는 아직 설치 전이라 이쪽으로 설치될 거고요. 발코니 통창 위쪽으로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이 매립되어 있어서 여름에 거실 생활하기 아주 좋겠습니다. 거실 사이즈가 굉장히 넓어서 개방감이 굉장히 좋아 보이는 거실입니다. 이 현장은 거실이든 방이든 굉장히 다 넓습니다. 모든 구조가 시원시원하게 잘 나왔습니다. 이제 주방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주방입니다. 이 안쪽으로 엘지 제품의 냉장, 냉동, 김치 냉장고를 빌트인 해드릴 예정입니다. 냉장고장 위쪽으로도 수납 공간 넉넉하게 확보되어 있고 옆으로는 키 큰 장이 있는데요. 키 큰 장에 전자레인지와 밥솥 배치 공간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은은한 식탁등 밑으로 식탁자리 배치하시면 사 인용까지 넉넉하게 식탁자리 배치할 수 있겠고요. 주방이 굉장히 넓지는 않지만 조리 동선이 아주 좋은 깔끔한 주방입니다. 상부장도 화이트톤으로 수납 공간 넉넉하게 확보되어 있고 하부장은 다크 블루톤으로 깔끔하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조리대 공간도 굉장히 넉넉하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삼 구 인덕션이 설치되어 있고 그 위쪽으로는 후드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방 벽면에 콘센트 설치되어 있어서 주방 전자제품 놓기 좋겠고 거실과 맞통풍에 좋게 환기창도 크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 밑으로는 사각 와이드형 싱크볼의 고급 수전이 설치되어 있고요. 우측에도 주방 조리 공간 꽤 넉넉해 보입니다. 그 옆으로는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다용도실 공간도 꽤 널찍한데요. 바닥은 단차 시공되어 있고 낮은 수전 설치되어 있어서 식재료 세척이나 청소하기 좋겠습니다. 단차 시공 위쪽으로는 세탁기와 건조기 놓으실 공간 넉넉하게 마련이 되어 있고 보일러는 나빈 일 등급으로 설치가 되어 있네요. 다용도실 환기창도 크게 설치되어 있어서 냄새 관리와 습기 관리에 아주 탁월하겠고요. 이 안쪽으로도 공간이 넉넉해서 냉장고 한 대 더 있으신 분들은 이 안쪽에 배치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안방 앞쪽에 있는 중간방 안내해 드릴게요. 중간방입니다. 화이트톤 실크 벽지 마감으로 굉장히 화사해 보이는 중간방인데요. 이 중간방 안쪽에는 드레스룸도 있습니다. 창 위쪽으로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이 매립되어 있어서 여름에 중간방 개별 생활하기도 좋겠습니다. 방 사이즈 꽤 넉넉합니다. 침대와 책상 두시고 자녀방으로 활용하시면 알맞은 공간이겠네요. 안쪽으로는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드레스룸 문은 화이트 프레임에 불투명 유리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설치되어 있고 꽤 넉넉하게 잘 나온 드레스룸 공간입니다. 안쪽으로 시스템장 설치하시면 많은 옷과 짐을 보관하기에 아주 좋을 것 같네요. 드레스룸 창문으로 보는 경관이 굉장히 좋은데요. 산으로 둘러싸여 있는 시냇물이 흐르는 공간입니다. 이 방 역시 온도 조절기 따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제 맞은편에는 안방이 있습니다. 천장에 메인등과 여러 개의 매립등, 간접등 시공되어 있고 바닥은 강마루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화이트톤 실크 벽지 마감으로 굉장히 화사해 보이는 안방이고요. 안방 역시 안쪽에 드레스룸이 보이네요. 창호 위쪽으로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이 매립되어 있어서 안방에서도 여름 생활하기 아주 좋겠습니다. 안방 사이즈가 굉장히 넉넉하게 잘 나왔습니다. 여러 가구를 배치해도 공간 여유로워 보이는 안방 모습입니다.
안방 안쪽에도 드레스룸이 있는데요. 이 방 역시 화이트톤 프레임에 불투명 유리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설치되어 있고 드레스룸입니다. 안쪽에 기역자 구조의 시스템장을 설치해놔서 많은 옷과 짐을 보관하기에 아주 넉넉해 보입니다. 드레스룸에 환기창도 설치되어 있어서 냄새 관리에 습기 관리에 아주 좋을 것 같네요. 이 방에서 보는 전경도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안쪽에는 부부욕실이 있습니다. 굉장히 넓게 잘 나온 부부욕실인데요. 바닥은 줄로 시공되어 있고요. 양변기와 세면대, 위쪽으로 젠다이와 함께 거울형 수납장, 은은한 간접등과 함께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 안쪽으로는 코너 선반과 함께 샤워기 깔끔하게 설치가 되어 있네요. 안방에도 역시 온도 조절기 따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경기 광주 퇴촌에 힐링하기에도 좋고 인프라도 좋은 신축빌라 안내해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항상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